요즘 한국에서 가장 핫한 디저트가 뭐냐고 물어보면은 이건 꼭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바로 베이글이죠. 그리고 이 베이글의 유행을 이끈 게 런던 베이글 뮤지엄인데요. 런베뮤라고도 부르죠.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오픈런을 하거나 두세 시간 대기한 건 이제 식상한 정도고, 식당 예약 어플 캐치테이블에 따르면 지난해 웨이팅 건수가 가장 많았던 식당 1위가 바로 런베뮤라고 합니다. 워낙 차원이 다른 인기를 누리고 있다 보니 이 런베뮤가 3천억 원대의 몸값으로 매물에 나왔다는 뉴스도 돌았죠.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정도로 베이글을 좋아하진 않았습니다. 질긴 식감 때문인 것 같기도 하고, 그동안 우리나라에서 팔렸던 베이글은 좀 투박한 느낌이었거든요. 원래 베이글에 들어간 재료가 그렇긴 합니다. 밀가루, 소금, 이스트, 물 정도만 들어가고 그 흔한 버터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또 바로 튀기거나 굽지 않고 물에 한번 삶아낸 뒤에 구워내죠. 독특한 레시피인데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반죽을 물에 익히면 표면의 전분이 젤라틴화되면서 베이글 특유의 윤기 있는 크러스트가 만들어지기 때문이죠. 베이글이 가장 유명한 지역이라고 하면 대부분 뉴욕을 먼저 떠올리실 텐데요. 뉴욕 사람들이 베이글을 처음 개발한 건 아닙니다. 유대인 이민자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 뉴욕에서 장사를 시작했는데 이게 미국인들을 완전히 홀려버린 거죠. 미국인들은 베이글 레시피에 굉장히 엄근진합니다. 베이글의 본질을 중요시하거든요. 그럼 대체 사람들이 얘기하는 베이글의 본질이란 뭘까요? 오늘은 지금 한국에서 가장 핫한 빵, 베이글에 대한 이야기를 가져와 봤습니다. 저는 김밥이고요. 제가 오늘 떠먹여드릴 이야기, 베이글의 근본입니다. 베이글은 폴란드의 유대인 사회에서 유래된 빵입니다. 여기에도 몇 가지 썰들이 있는데요. 우선 가장 대중적으로 알려진 건 오스트리아의 한 제빵사가 오스만 제국의 공격에서 비엔나를 구원한 폴란드의 왕 얀 소비에스키를 기리기 위해서 만들어 바친 빵이라는 겁니다. 말 안장 밑에 달린 발 받침대인 등자 모양으로 반죽을 만들었는데 이 빵을 등자라는 뜻의 독일어 위겔로 불렀고 이게 나중에 베이글이 됐다는 거죠. 그런데 이건 틀린 이야기입니다. 일단 베이글은 유대인들의 빵이기 때문에 사실이 아니고요. 이 썰의 시기는 1683년의 이야기인데 베이글이 기록에 등장하기 시작한 건 이보다 훨씬 빠른 1610년이거든요. 또 다른 이야기는 베이글은 이탈리아에서 건너왔다는 겁니다. 16세기 이탈리아에는 베이글과 비슷하게 생긴 참벨라라는 빵이 유행했는데요. 이 참벨라를 좋아했던 보나 스포르차라는 귀족이 폴란드 왕족과 결혼을 하면서 폴란드의 참벨라가 퍼졌고 이게 베이글이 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도 신빙성이 낮습니다. 참벨라가 등장하기 훨씬 더 전에 베이글과 비슷한 빵이 이미 폴란드에 존재했었거든요. 이게 바로 오브바자넥입니다. 오브바자넥은 끓이다라는 뜻을 가진 폴란드어 오브바지치에서 유래한 이름이죠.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베이글과 동일한 레시피입니다. 두 빵은 형제나 마찬가지인 격이죠. 그러니 참벨라가 베이글이 됐다는 것도 믿을 만한 정보는 아닙니다. 가장 신빙성 있는 이야기는 베이글과 오브바자넥이 비슷한 시기에 독일의 프레첼에서 영향을 받아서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때는 12세기, 프랑스와 독일에선 유대인 탄압이 어마어마했는데요. 다른 나라에 비해 폴란드는 그나마 유대인들에게 좀 관대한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유와 권리를 찾던 유대인들이 폴란드로 많이 건너갔고, 이때 독일계 유대인들이 먹던 프레첼도 함께 건너갔죠. 폴란드에선 다른 나라와 달리 유대인들에게도 빵을 만들 수 있게 허락을 했는데요. 이 프레첼을 유대인들이 발전시킨 게 베이글, 폴란드인들이 발전시킨 게 오브바자넥이라는 설이 유력합니다. 18세기 들어 폴란드는 점점 쇠퇴하기 시작했고 오스트리아, 프로이센, 러시아 이 3개국에게 분할되어 지도에서 나라 자체가 사라진 일이 벌어집니다. 폴란드인들은 살 길을 찾아서 자기 나라를 떠났고 더 이상 떠날 곳도 없는 유대인들은 그 자리를 지켰죠. 이때는 폴란드의 주요 도시가 유럽 최대의 유대인 도시가 될 정도였습니다. 바구니에 베이글을 잔뜩 쌓아두고 팔던 유대인들을 흔하게 볼 수가 있었죠. 베이글은 유대인들의 정체성 중 하나였고요. 하지만 현재 베이글의 수도는 뉴욕으로 꼽힙니다. 이것도 유대인들의 덕분이죠. 1880년대부터 동유럽의 유대인들이 미국으로 대규모 이주를 시작했고 이때 뉴욕항을 통해서 입국했는데요. 많은 유대인들이 뉴욕 맨해튼의 로어 이스트 사이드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 중에선 폴란드 출신의 유대인들도 많았고요. 자연스럽게 이곳에다가 베이커리를 차려서 베이글을 만들어 팔기 시작한 겁니다. 사실 유대인들은 밀로 만든 빵보다는 저렴한 호밀빵을 훨씬 더 많이 먹긴 했습니다. 그런데 유럽보다 훨씬 풍요로운 이 미국이란 곳에서 자리를 잡고 살다 보니까 거친 호밀빵보다는 밀로 만든 흰빵을 더 많이 소비하게 됐죠. 그 결과 유대인들의 식탁에서 호밀빵은 점점 사라지게 됐지만 밀로 만든 베이글만은 자리를 지킬 수 있었습니다. 이게 그나마 자신들의 정체성을 지킬 만한 음식이었으니까요. 베이글은 원래 만들기가 굉장히 힘든 빵입니다. 전통 레시피대로 베이글을 만들어두면 5시간만 지나도 빵이 돌처럼 굳어버리거든요. 다른 빵들처럼 미리 구워놓을 수가 없었죠. 반죽도 엄청나게 뻑뻑했기 때문에 만드는 것 자체도 중노동이고요. 1950년대 들어 회전 오븐이 등장하면서 속도가 좀 빨라지긴 했지만 사실 거기서 거기였습니다. 하루 12시간씩 서서 반죽을 만들고 굴려야 했으니까요. 하지만 변화는 있었습니다. 예전엔 주로 지하실에서 베이글을 대량으로 구워 슈퍼마켓이나 식료품점에 도매로 납품을 했는데요. 이때부터는 1층에 매장을 지어서 갓 구운 베이글을 소비자들에게 직접 팔 수 있게 됐거든요. 베이글 베이커리들이 양지로 나오게 되면서 뉴욕 시민들도 이 베이글에 조금씩 익숙해지기 시작합니다. 이쯤부터 제빵사들이 다양한 베이글을 만들어 팔았죠. 베이글은 원래 플레인과 소금 맛뿐이었는데요. 시나몬 건포도 베이글과 어니언 베이글이 이때 처음 등장했고 베이글을 잘라서 샌드위치처럼 먹는 방식도 이 시기에 대중화됐습니다. 사람들이 좋아하긴 했지만 베이글은 뉴욕과 그 주변 지역에서만 소비됐고 더 멀리 전파되지 못했습니다. 유통기한이 5시간밖에 안 됐으니까요. 이때 폴란드 출신의 유대인이었던 해리 랜더라는 사람이 베이글을 냉동할 생각을 하게 돼요. 당시 냉동식품이 빠르게 퍼지고 있었고 구운 빵을 냉동했다가 해동해서 판매하는 방법이 등장하기도 했거든요. 베이글도 이 방식으로 상품화할 생각을 했던 거죠. 이 냉동 베이글은 꽤 성공적이었고 덕분에 베이글 판매 범위가 조금씩 넓어집니다. 여기다 베이글 반죽 기계를 만들던 다니엘 톰슨을 만나서 기계 라이선스를 얻게 됐고 식품 보존 기술의 발달로 베이글은 대량 생산 후에 봉지에 가득 포장되어서 팔리는 빵이 됐죠. 덕분에 유대인의 빵에서 미국의 대중적인 아침 식사빵으로 자리매김하게 된 겁니다. 근데 이 포장 베이글의 인기는 90년대 들어서 차갑게 식어버립니다.
지역 베이커리의 갓 구운 베이글이 훨씬 더 인기가 많아졌거든요. 뭐든 그렇겠지만은 갓 구운 빵을 어디다 비교하겠어요? 이때부터는 베이글 본질론을 들고 나온 베이커리 사장님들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공장 생산형 베이글들이 포기한 베이글의 본질을 되찾았다, 뭐 이런 거죠. 뉴욕이 베이글의 수도인 만큼 뉴욕 사람들은 베이글에 있어서 굉장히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긴 합니다. 그런데 뉴욕 사람들은 구운 베이글은 베이글을 모독하는 거라고도 이야기하거든요. 뉴욕 베이글 가게에서 따뜻하게 구워달라고 하면 아마 대부분 사장님들이 칼같이 거절할 겁니다. 아무튼 이들이 말하는 베이글의 본질이 뭔지는 정확히는 잘 모르겠지만 현재 그 어느 지역의 베이글도 베이글의 본질이라고 하기에는 무리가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폴란드계 유대인들이 처음으로 만든 베이글과는 거리가 한참 멀어졌으니까요. 동유럽계 유대인들이 뉴욕 다음으로 자리를 많이 잡은 곳이 몬트리올인데요. 덕분에 이 몬트리올도 베이글로 유명합니다. 이곳의 베이글은 뉴욕식과는 달리 계란과 꿀이 들어가기 때문에 더 달콤하고 부드럽죠. 이런 몬트리올식 베이글도 폴란드계 유대인들이 만들었습니다. 이러니 뉴욕식 베이글만이 근본이라고 주장하기엔 좀 애매하죠. 우리나라도 다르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의 베이글 맛은 모르지만 나름 우리 방식으로 우리 입맛에 맞게 변형한 베이글들이 인기를 끌고 있거든요. 대표적인 게 바로 런던베이글뮤지엄이죠. 오픈 이후 지금까지도 엄청난 웨이팅을 참고 견뎌야만 먹을 수 있는 곳인데요. 매장에 가면 영국 국기와 사진이 걸려있고 이름도 런던베이글 뮤지엄이지만 사실 런던과 상관이 있는 곳은 아닙니다. 창업자인 이호정 CMO가 본인이 좋아하는 세 가지 단어를 결합해서 지은 것이라고 밝혔거든요. 이분 요즘 업계에서 엄청 핫하죠. 패션 매거진에서도 자주 보이는 분인데요. 이분이 런베뮤만 창업한 게 아닙니다. 카페 하이웨스트, 카페 레이어드, 또 소금빵 전문점인 아티스트 베이커리도 가지고 있죠. 이곳에서 파는 디저트들은 전부 화려하고 런베뮤도 비슷한 느낌이 나긴 하는데요. 토핑이 워낙 과하다 보니까 부담스러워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식감도 뉴욕의 베이글과는 좀 다릅니다. 뉴욕과 폴란드식 베이글은요, 빵이 좀 더 밀도가 높고 질긴 것에 가까운 쫀득한 식감인데요. 런베뮤는 부드럽다 못해 물렁한 느낌도 들거든요. 이걸 두고 런베뮤는 베이글이 아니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저는 이게 바로 한국식 베이글이 아닐까 합니다. 전통 스타일의 딱딱한 베이글은 사실 한국에선 잘 통하지 않습니다. 2010년대 중반쯤에 이런 스타일의 베이글들이 잠깐 유행을 한 적이 있었지만 금방 철이 지나가 버렸거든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딱딱한 질감의 식사빵보다는 부드러운 식감의 빵을 훨씬 더 좋아하죠. 그리고 토핑이 풍성한 디저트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고요. 뚱카롱이나 노티드 같이 화려한 필링을 넣은 디저트들이 대박을 터뜨리는 걸 보면 이해가 가실 겁니다. 거기다 공간까지 인스타그래머블하죠. 런베뮤는 맛이란 혀와 코로만 느끼는 것이 아니라 시각, 공간, 경험의 총합이라는 점을 잘 보여줍니다. 이런 걸 고려해보면 런베뮤는 한국인들이 좋아할 만한 한국식 베이글인 거죠. 어쩌면 우리나라가 유대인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기 때문에 이런 파격적인 변화가 가능한 것 같기도 합니다. 베이글은 다양한 모습으로 변화하면서 발전했습니다. 고유성과 역사성, 여기다 각 나라의 문화적 특성을 한 방울씩 섞어서 즐겨왔죠. 전통의 방식이 무엇인지 아는 것은 물론 중요하지만요. 근본이 아니면 가짜라고 말하는 건 결국 발전 가능성을 가로막는 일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모든 발전은 기존의 틀을 벗어난 변화에서 시작했었으니까요. 베이글이 프레첼에서 변화를 통해 탄생한 것처럼요. 지금 우리나라도 디저트 시장 규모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요. 베이글에 이어 다음으로 유행할 빵은 어떤 것일지 굉장히 궁금해지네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